아오지 탄광. 클리어율 6% 가봅니다. 아오지 탄광이야? 왜? 아오지 코랄몰 몬. <laughs> 우후! 우, 간맵이야. 죽어! 씨. 아이씨. 야, 이렇게 가야지 맞는구나, 타이밍이. 어? <laughs> 난 못하니까 이렇게 이러고 있고 나는 못하니까. 아, 진짜 씨. 호. 나와. 아, 진짜 씨. 으. 네. 부셔. 아! 아! <laughs> 우, 우후, 우, 우. 우후, 우, 우. 아, 웃음벨이네. 웃음벨. 아, 유쾌한 게임이야, 이거 아주 그냥. 어? 아, 미치겠네, 진짜. 으, 으. 죽어! 자, 보내고, 보내고. 지금. 죽어! 드디어! 드디어! 여기서 검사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나는 했어. 어? 어? 여기서 또 검사를 하는 거야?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? 바로 가야 되나? 우! 뒤져! 오케이.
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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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자! 뒤져! 하. 이건 또 뭔 개수작이죠? 어? 어? 응. 아! 야! <laughs> 드디어. 후하이! 아무튼 아, 오늘 재밌었습니다. 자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이 아오지 탄광맵 만들어주신 불닭볶음면님도 감사합니다.